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금호 소유자료는 서울 강남구 삼성동 아이파크 삼성 아파트 백사 평형 펜트하우스 경매 물건으로 서울 중앙지방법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일일이육공육 번입니다. 감정가는 백사십사억 원이며 대지권 삼십사 평형에 전용면적 팔십이 평형, 분양면적은 백사 평형입니다. 감정가 대비 백 퍼센트 가격인 일 차 최저가는 백사십사억 원이며 입찰보증금은 십사억 사천만 원에 일 차 입찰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삼일에 진행이 됩니다. 참고로 일 차 유찰 시 이 차 최저가는 백십오억 이천만 원이며 이 차 입찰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팔일에 진행이 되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울 강남구 삼성동 아이파크 삼성아파트는 칠 호선 청담역과 구 호선 봉은사역 그리고 지티엑스 A노선 삼성역 생활권으로 경기고등학교 연접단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강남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강남구 삼성동 아이파크 삼성 매물은 이스트윙동 삼십육 층 복층 펜트하우스로 대지권 삼십사 점 사 평형에 전용면적 팔십이 평형, 분양면적은 백사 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칠월 기준으로 백사십사억 원이며 신건으로 변경되오다 감정가 대비 백 퍼센트 가격인 백사십사억 원을 최저가로 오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삼일에 일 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인 십사억 사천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현대산업개발이 시공하여 이천사 년 삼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상계동에 사백사십구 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이천팔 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삼십육 층 중 최상층 복층 펜트하우스 백사 평형으로 방 다섯 개, 욕실 네 개, 복합식 구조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일에 설정된 엠씨아이 대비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사십사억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중복으로 신청한 사건으로 취하 가능성은 적어 보이며 등기부 채권 총액은 이백육십억 오천만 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상 조사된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할 협의가 필요할 듯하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강남 아파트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특히 강남구는 투기지역으로 대출 규제가 적용 중에 있으며 경매 경우 특례에 의해 자금 조달 계획서 제출 의무 및 토지거래 허가 면제가 진행 중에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강남구 삼성동 아이파크 삼성 백사 평형 펜트하우스 매매 내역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단지 내 타 평형대의 최근 거래량까지 추가 체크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아이파크 삼성 백사 평형 펜트하우스 매물호가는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현장 방문 후 단지 내 타 평형대의 매물호가 및 펜트하우스 선호도 그리고 강남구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사를 살펴보면 서울 강남구 아파트 직전 육 개월 매각가는 백삼 퍼센트, 매각률 오십사 퍼센트에 경쟁률은 다섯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강남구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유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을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렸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강남구 삼성동 아이파크 삼성아파트 백사 평형 펜트하우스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